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강대 공구학번 홍진아고요. 영문학과랑 신문방송학과를 전공했습니다. 2014년도에 KBS에 입사해서 지금은 사회부 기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영문학에서는 문학작품을 읽고 이제 문학작품을 해석하거나 분석하는 걸 많이 배우게 되는데요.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감수성이나 창의성이 좀 늘었던 것 같아요. 신문방송학에서는 방송학이나 방송법 또는 이제 실무적인 부분에서는 기사 작성 이런 공부를 배우게 되거든요. 기자로서의 이제 일하는 방법이나 이제 기사 작성하는 방법 이런 걸 좀 미리 좀 배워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 기자라면 진짜 믿을 수 있겠다 이런 기자가 저를 믿고 많이 제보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렇게 믿음 받을 수 있을 만큼 저도 스스로 많이 노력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도전 하나하나 그리고 이제 지금 하고 있는 활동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을 만들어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조금씩 도전을 하고 계속해서 뭔가를 하다 보면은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서강은 제게 거대한 숲과 같았던 것 같아요. 대학교에 처음에 왔을 때 거대한 숲에 혼자 떨어진 느낌이었거든요. 들어오면은 스스로 결정해야 되는 일도 많고 좀 주체적으로 행동해야 될 때도 많은데 그러면서 좀 어려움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서강대학교에는 좀 그런 활동을 할 수 있는 풍부한 자원이 많이 있고 여러분들이 찾기만 한다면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고 여러분들이 이제 서강이라는 거대한 숲에서 여러분의 길을 만들어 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의 길을 찾아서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의 다름은 꿋꿋함이라고 생각해요. 일단 제가 기자를 되기까지 굉장히 고난도 많았고 어려운 일도 많았는데 그래도 제 꿈을 정한 이상 꿋꿋하게 제 길을 걸어왔던 것 같고 많이 노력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다름 꿋꿋함. 네, 감사합니다.